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이고 또 이러다 보니까 화이트 와인 정도 좀 즐기고.
어?
화이트 와인?
와이와이? 너랑 하나도 안 어울려.
뭐 샴페인이나 스파클링이나 아니면은 뭐 약간 메르소? 뭐 부르고뉴.
똥 싸고 있네 진짜. 아유.
아, 오빠 내가 방구는 껴도 어떻게 여기서 똥을 싸요 아무리.
부르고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
뭐 약간 여름에는 그런
아유.
메르소?
과실 종류?
진짜 진짜 너랑 하나도 안 어울려.
나 진짜 먹어 와인. 나.
제일 안 어울려.
나 누나랑 술 먹을 때 와인 근처도 안 갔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이런 외부 활동할 때는 이제 소주 먹고 소맥 먹고
외부 활동,
짠.
근데 집에서 있을 때나 뭔가 혼자 조용히 그냥 고즈넉히 딱 뭔가를 그냥 뭐 책 읽으면서 딱 음악 들으면서.
외부 활동. 나는 뭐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집에서 마실 때는 위스키가 좋더라.
응. 아, 위스키 좋지.
아, 진짜.
아, 그러니까 가성비로는 오히려 소주나 이런 거보다 위스키가 훨씬 더 좋더라고.
맞아.
맞아, 맞아.
어.
더 오래가.
그리고 크게 많은 안주가 필요 없어 또.
맞아.
어. 약간 초콜릿 정도?
어, 그래서 좋은 것 같아.
뭐 약간 그 프랑스 초콜릿?
누나 다 프랑스 것만 먹어요?
초콜릿? 어, 미제, 미제 치즈랑 같이 그렇게 먹으면 너무 좋지.
남편이 프랑스인이세요? <laughs>
프랑스 가봤어요?
아니요?